네, 반갑습니다. 닭 중에서 몸집이 좀 비교적 큰 닭이 있죠. 그런 것들 보신 적이 있을 텐데 재밌게도 한자에 이렇게 큰 닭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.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큰 닭 촉이라는 글자인데요. 자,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큰 닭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큰 닭 촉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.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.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의 가운데 부분, 그 중심에 벌레를 가리키는 벌레충 또는 벌레회라는 부수 글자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이게 벌레를 가리키는 그런 부수 글자인데, 자, 이 글자는 원래 벌레 중에서도 어떤 벌레를 본떠서 만든 글자냐면 이것은 뱀이 또아리 틀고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옛날에는 벌레의 대표를 뱀으로 봤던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런데 여기서는 그 중심 의미인 뱀이라는 의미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벌레라는 의미로 결합이 됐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벌레의 의미가 있는 벌레충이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그 글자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그 나머지 부분은 뭐냐? 그 나머지 부분은 큰 닭의 모양입니다. 큰 닭. 그래서 그게 어떻게 큰 닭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겠는데, 이 글자의 가장 윗부분에 사각형 모양이 있죠. 직사각형. 그리고 칸이 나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바로 그건 뭐냐? 바로 그것은 닭의 눈입니다. 눈. 그래서 이게 본래 눈 목자라는 글자가 있는데 그 글자를 다시 괄호로 누여놓은 거예요, 이게. 그리고 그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기역자 모양, 좀 약간 앞부분이 꺾인 기역자 모양은 뭐냐면 바로 닭이 땅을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. 허리를, 목을 구부려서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이 글자는 어떻게 된 거냐? 바로 닭이 큰 눈을 부릅뜨고 벌레를 잡기 위해서 그 부리를 아래로 이렇게 딱 향하게 해서 땅을 바라보고 있는, 그 목을 구부려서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 있는 벌레는 뭐겠습니까? 그렇죠. 닭이 바라보고 있는 그 벌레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눈을 크게 뜨고 목을 구부려서 벌레를 잡아먹는 그런 큰 닭을 표현한 글자입니다. 재밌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큰 닭이, 아주 큰 닭이 모이를 이렇게 쪼아 먹던가 아니면 다른 벌레 같은 것들을 잡아먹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실 때마다 이 큰 닭 촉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큰 닭 촉이라는 글자를 살펴봤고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